한 주간의 상업용 부동산 뉴스 기사들을 종합 전달하는 온에어 이정수 상무.
이상민 팀장입니다.
오늘은 금리도 낮아졌고 거래도 많고 문의도 많고, 요즘 가장 많이 받는 문의가 뭐예요?
어, 지금 뭐 아무래도 주택 규제가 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뭐 꼬마 빌딩 혹은 뭐 중소형 빌딩 사야 되나요? 아니면 좀 더 기다려봐야 되나요? 이런 질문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맞아요. 실제로 한 이십억짜리 아파트를 살 때 한 십억 정도 필요했어요. 예를 들면. 근데 그게 더 많이 필요한 금액이 돼버리니 어 이럴 거면은 십오억 정도 드릴 거면 한 사십억짜리 건물을 살 수 있단 말이죠. 대충. 그러다 보니 사실상 오십억, 육십억 아래에 입지가 괜찮은 물건은 서울 전역으로 봐도 찾기가 쉽지 않아졌어요. 실제로. 거기다가 임대료까지 나온다라고 한다면 사실 바로 사야 돼요. 지금 요즘 금리를 봤을 때. 어, 완성형 건물 같은 경우에는 입지가 도로를 제대로 물고 있고 역과의 거리가 괜찮고 유동인구가 있다면 저는 백억 언더는, 백억 이하는 좀 과감한 결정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투자에 대해서 문의가 많아요. 사실 건물 투자뿐만이 아니라 현금 가치 하락이 이유잖아요.
네.
금값이 어떻죠 요즘에?
아유, 폭등을 했죠. 네. <laughs>
그래서 제가 한 사 년 정도 전에 돌반지를 받았었는데 저희 아이 돌 때 받았던 이제 한돈 가격이 한 삼십만 원? 근데 지금 한 팔십오만 원 뭐 이렇게 한, 한 세 배 가까이가 뛰었어요. 지금 촬영일 기준입니다. 지금 얼마나 더 올랐을지 떨어지, 떨어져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현재 촬영일 기준으로는 금값, 금 한 돈 기준 세 배가 올랐단 말이죠. 이 얘기는 현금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파트던 건물이던 금이던 투자를 하시려고 알아보시는 거예요. 사실 똑똑한 분들이세요. 이런 분위기 때문에 거래량이 상당히 많고 문의가 많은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지금 아파트를 못 사. 근데 십억 정도는 있어. 그러면 딱 집어서 금액 얼마, 어느 지역 추천해 주실 게 있으세요?
지금 뭐 저희 회사에 뭐 나왔던 매물들 중에 팔릴 만한 건 많이 팔렸다고 저는 보입니다. 매물도 계속 뭐 나오고는 있기는 하지만 현금 십억이라면 서울권 내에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핵심 지역은 좀 무리라고 좀 보고 있고요. 어, 그래서 뭐 역세권에 가까운 건물이라든가 조금 반듯한 건물, 그리고 건물에 조금 손을 안 봐도 되는 완성형 건물, 그리고 좀 임대 수익이 받쳐주는 건물이라면 조금 검토를 조금 집중적으로 좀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현금 십억이면 매매가 얼마까지 볼 수 있죠?
어, 저는 뭐 사십억대까지는 뭐 매입 가능하다고 좀 말씀드리는 편입니다.
사십억이면은 한 팔십 퍼센트 대출을 받아야지 가능한 건데, 사실 신용도가 좋지 않으면 쉽지 않아요. 이 비율은. 네, 일반적으로 한 칠십 퍼센트, 삼십억대 정도 보시는 게 맞고, 상민 팀장이 얘기한 것처럼 사실 현금 십억이면 서울 전역을 좀 포괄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특정 지역을 고르기보다는 다만 거기서 이제 도로 상황이라든가 좀 요소들을 몇 개 고려를 해야겠죠. 서울의 땅이 작은 것과 경기 인천의 땅이 큰 거, 둘 다 임대료는 잘 나와요. 그래도 서울이 좀 덜 나오겠죠? 서울은 임대료가 한 이 퍼센트 이자 감당할 정도예요. 겨우. 아니면은 자기 자본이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경기권은 임대료 내고도 어, 꽤 남아요. 어, 서울에는 이제 한 삼 층짜리 조그만, 아 이게 꼬마 빌딩인가 싶을 정도의 크기. 그리고 경기권으로 가면 아 이게 건물이지, 이런 느낌. 둘 중에 어떤 걸 추천하세요?
아무래도 이제 뭐 투자자분이 어, 현금 흐름이 발생해서 감당이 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좀 서울권으로 조금 추천을 드리고요. 아니면 뭐 어, 노후하시고 이제 건물 임대 수익으로 이제 어, 노후 자금을 사용하셔야 되는 분이시면 수익이 더 나오는 인천 경기 쪽으로 조금 추천을 좀 드리는 편입니다.
그죠. 이제 연세가 있고 본업이 따로 있으시지 않기 때문에.
네.
그리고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지가 상승에 대한 거에 대한 욕심이 별로 없으시더라고요.
네.
이제 아, 내가 앞으로 뭐 이게 땅값이 올라서 세금 내고 뭐 하는 거에 대한 차익을 내봤자 그냥 당장의 현금 흐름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정답은 없어요. 근데 젊은 분일수록, 그리고 자기에 대한 자본, 자기 자본, 그리고 수입에 대한 부분이 좀 안정적이시라면 저는 무조건 공격적인 서울 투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이렇게 현금가치 하락으로 인한 투자가 엄청나게 과열인데 건물 시장도 아파트처럼 어려운 게 없으니까 만나보셔야 돼요. 실제로 미팅도 해보시고 상담도 받아보시고, 그렇다고 상담료를 받는 건 아니니까 편하게 자문을 받아보시고, 개인으로 투자하시기보다는 사고팔고를 반복할 수 있어서 어, 키울 수 있는, 네, 개인에 대한 세금과 법인에 대한 세금의 차이는 두 배 이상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인을 설립하셔서 자본을 좀 키워나가는 행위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 금리로 봤을 때는 저는 이 시기 놓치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이 지나서 더 좋은 물건, 더 좋은 가격으로 나오는 경우는 없습니다. 십 년 전과 오 년 전 가격을 요즘 밸류맵 디스코 이런 실거래 사이트 네, 다 보시잖아요.
네.
그죠? 비교를 해보세요. 오 년 전, 십 년 전 가격과 지금 이게 오 년 후, 십 년 뒤가 또 어떻게 될지. 그래서 어려운 거 아니니 건물에 대한 정보는 사실 유튜브에 차고 넘쳐요. 얼마나 솔직하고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 중개인을 만나느냐의 차이니까 요즘 같은 시기에 투자에 대해서 고민만 하지 마시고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